이번에 카드 마술 해법! 방금 나와 보시려나? 카드 마술이라고 그거 있는데 그거 치세요.
제이제이님이
리란란 치고 거기서 또는 카드 마술 쳐가지고 제 거 찾으세요. 자, 여기 이분.
저번에 JJ님이 카드 마술
자,
JJ 카드 마술 비법!
공개합니다.
자, 카드는 준비물 카드 끝.
따단.
끝.
카드 말고 하나 더 준비하죠. 바로 손입니다.
되게 냉정하시군요.
죄송합니다.
딱 카드만 있으면 끝입니다.
네.
준비는 절대 안 합니다. 그냥 의심 있는 만큼 계속 섞어달라 해요.
죄송합니다. 네.
이 마술이 키 마술이라는 건데요.
아, 카드 마술이라 키 마술이구나.
네. 카드 마술 중에 제일 쉬운 카드 마술인데요.
Oh my god.
자, 이렇게 카드를 마음껏 섞으시고요. 이렇게 두 개를 나눠요.
두 개로.
그리고 이쪽이나 이쪽이나 아무 상관없이 한 장을 골랐는데 J 다이아 J 나왔죠? 이걸 이렇게 두 개로 나눴는데 왼쪽에 있는 이 카드에 이렇게 위에다 놔요. 이렇게 위에다. 그리고 이렇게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오른쪽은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톡 칠 때 여기 아래 있는 걸 봅니다. 이렇게 아래 톡 칠 때 보고 자, 됐죠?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뒤집고 할 때 어딨지?
자, 두 번째 제가 마술할 겁니다.
어딨지? 어딨지?
좀 틀렸다고 해도 제 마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 중간에 틀리는 것 같지만 속임수 영상이 있습니다.
여기 있다. 이렇게. 같이 있죠? 같이 있죠? 이렇게 마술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
아, 그렇구나.
마술해법 끝.
공개.
오케이.
짜잔.
자, 그럼 가시죠. 바이바이.